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첫 번째 예배입니다. 오늘 아, 우리 이 예배에 참석하신 우린, 어, 우리 교회 교인들 우리, 어, 축복을 하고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걸 보게 되실 또 나의 친구들, 또 아는 분들, 어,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좀 우리가 좀 더 하나님께 좀 다가가는 삶을 통해서, 어, 좀 이렇게 드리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계시의 영이 정말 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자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어, 교회 생활을 함-, 하고 또 이천십일 년도부터 와서 이 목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고 하면서 저에게도 많은, 어, 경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신학교 다닐 때에는, 어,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에는 별로 이렇게 배-, 배운 게 없다고 할까요? 물론 이제 성경적인 것도 배우고 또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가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별로 그렇게 이렇게 제가 체험한 게 없다고 할까요? 그 신학에서 가리키는 것들은. 근데 오히려 이 실제 이 목회 사역장에 오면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많은 것을 깨닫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경험을 주시는 거죠. 간증을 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영이 무엇인지 육이 무엇인지 예전에 그냥 듣기만 하고 어 그냥 뭐 영적인 건 홀리하고 교회 생활하는 거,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자기 위주의 삶을 가는 걸 육적인 거 막 이렇게 좀 단순하게만 생각했는데 많은 것들을 깨우쳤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저희가 목회를 하러 오면서, 어, 한국에서는 뭐 만나지 않았던 그런 남매를 보내주셨어요. 음, 물론 제가 아는 어떤 여자 목사님의 조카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오면서 우리 사역, 이 뉴질랜드의 사역을 같이 시작하게 한, 하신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을 통해서도 많은 하나님의, 어, 뜻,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 사실은 성경의 구약이나 신약을 통해서 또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그 제자들, 선지자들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많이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제가 그 말씀을 많이 보기도 했지만 또 깨달지 못했던 부분도 있고 그냥 또 제 생각대로 판단했던 부분도 참 많았는데, 어, 정말 사역을 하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교인들을 붙여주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됐어요. 우리 온 우리 을숙이나 예봉이, 어, 열심히 그 한국에 있을 때도 믿, 믿, 믿었던 그런 그 크리스찬 가정의 자녀들이야. 어, 근데 그 자녀들을 통해서, 어, 보여주신 영은 뭐고 육이 뭐고, 그 전에는 영이 뭐고 육이 뭐라는 것을 정확히 내가 감지하지 못했었는데 그 친구들과 함께 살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많은 것들을 깨우치게 됐어요. 음.
어, 비록 사람은 많진 않았지만 초창기 때, 아, 물론 첫 해에는 제가 전번에 다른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열일곱 명인가 열여덟 명을 세례를 줬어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왜냐면 오자마자 어, 제가 이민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이제 사역만을 위해서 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다른 교회들처럼 뭐 키위 교회를 빌려서 그들이 예배를 드리고 우리는 오후에 드려야 되나, 어느 교회를 빌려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어, 그런 생각을 하기 전에, 어, 집을 좀 구매하게 됐고요. 그리고 집이, 어, 게러지가 있었는데 그 전 주인이 그 많은 유학생들을 이렇게 좀, 어, 데리고 있었는지 거기를 도서관식으로 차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니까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예전에 창립 예배 때도 보니까 한 사십 명 정도 앉았었던 것 같아요. 의자 놓지 않고. 음, 그래서 우리가, 어, 그곳에서 먼저 예배를 드리고 이 년 이 개월인가 있다가 이제 이곳 한인회관, 이제 한인회에서 한인회관 건물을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쪽으로 들어가서, 어, 집에서 드린 지 이 년 이 개월 만에 그 한인회 강당에서 이제 예배를 한 오 년인가 육 년을 드리고, 어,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어, 많은 그 경험들을 주시고, 저는 어딜 가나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사역을 지금 십삼 년 차인데 저와 또 우리 김미자 목사님, 또 우리 하은이, 뭐 또 나머지 교인들을 훈련시켰다. 음. 우리가 애굽에서, 어, 구원을 받고 나온 다음에 광야인데, 광야에서는 정확하게 두 가지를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광야로 내몬 이유, 가나안을 들어가기 전, before 가나안, 뭐냐면은 내가 살아계신 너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의 구원자이고 또 너희들의 그, 어, 그런 그 굳은 목 이런 것, 너희들을 낮추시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어, 광야로 내몰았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 삶이 광야라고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주셨던 그 두 가지 제목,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음, 우리를 인도하시고 광야에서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잖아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셨잖아요. 많은 고난 가운데, 사십 년의 많은 고난 가운데 늘 반석으로 또 여러 가지 그, 어, 그 한 예수님이 그 어떤 상징적인 비유로 늘 우리와 사십 년을 함께 하셨거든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광야 생활을 하는, 어, 뭐 사람마다 다 틀리지만 우리가 강건하면 팔십인데 팔십에서 구십 년 동안의 인생을 삶을 통해서 많은 사건 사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고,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또 하나 우리가 겸손하게, 어, 삶을, 어, 살아가는 한, 우리를 낮추는 한 우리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그분의 뜻을 이루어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어, 해결이 잘 되고 풍요로워진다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영이 무엇인지 육이 무엇인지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는데요. 그러면서 저에게 이제 의문점이 남는 거예요. 아, 어떤 사람이 정말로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우리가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냐. 왜냐하면 제가 목사이다 보고 믿는 자이다 보니까 제가 만나는 사람은 다 뭐 한국에 갔을 때는 다 목회자요. 다 크리스찬들이에요. 다 교회를 다녀. 근데 제가 깨달은 것은 교회를 다니긴 다니는데 보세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아, 세례는 참 다 받으셨어. 어렸을 때 그것도. 그렇지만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상당한 퍼센테이지다. 음, 그런 걸 제가 느꼈어요. 믿지 않으면서 교회는 나가요. 물론 그런 사람들 뭐, 어, 뭐라고 할까요? 뭐 외적인 뭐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많다는 거고, 내가 하나님을 믿었지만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아, 믿음을 보이는 것, 언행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이거, 이것이 어떤 법칙이다라고 얘기하시진 않으셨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흐려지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제가 법이다, 법칙이다라는 말은 쓰질 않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다. 우리의 언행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우리의 다른 사람들의 삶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알려면 그 사람의 말을 보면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생각을 바꿔라. 말은 생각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리스찬이지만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교회는 다녔어. 또 저하고 상담을 해. 그 와중에도 굉장히 불신앙적인 얘기를 많이 해요. 하나님을 어, 한탄하는 얘기들도 많이 하고 굉장히 그거는 어, 저는 이해를 해요. 어, 그 삶에 대해서 한탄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물론 저보다 이해력이 더 많으시겠지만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 것들이거든요. 왜 일부러 점수를 까먹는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시는지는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나와. 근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나의 구세주로 삼고 그 말씀 뜻대로 또 말씀에 그 주시는 계시를 받아서 우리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면서 따라갔듯이 따라가는 삶이 돼야지 우리의 삶이 평탄할 텐데 그런 삶을 가지진 못해. 다 교회는 다녀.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떤 큰일이 터지면 그거를 믿음으로 극복할 수, 수밖에 없는데 그때는 정말 세상적인 사람들의 반응처럼 교회를 한 번도 다녀보지 않은 사람들의 반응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서 참 안타까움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음.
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음, 그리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주 곰곰이 잘 생각하면서, 어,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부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뭐 이런 말까지는 하긴 뭐하지만 요번에 가서 한국에서 만났는데 어떤 여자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강남에 가면 거기 이제 그 뭐야 다단계 회사도 되게 많다는 거예요. 뭐 다단계가 좋다 나쁘다를 다 떠나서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 팔, 구십 퍼센트를 봐요. 거긴 다 장로님, 권사님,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재정적인 어떤 그런 적으로 뭔가 좀 좋지 않아서 그런 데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다단계를 가냐 안 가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실이에요. 음, 우리의 삶에 지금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삶들이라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고, 또 생각보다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서 참 아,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음, 여러 가지로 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건데, 음, 우리 이 지금 우리가 몇 되지는 않지만 이 몇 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저나 또는 우리 김미자 목사님, 또 우리 박하한 교수 지금 이제 한국에 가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우리 을숙이, 그 다음에 예봉이, 앞으로 예봉이의 삶이 어떻게 인도되어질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일월 달인데 십오일 이후면은 영구영주권 자격을 획득하고 칠월 중순 이후에 이제 신청하면 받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안타까움은 좀 있어요. 뭐냐면은 사실은 에, 하나님께서 보시는 가장 최소의 단위면서 또 축복의 어떤 단위는 가정이거든요. 이 가정들이 모여서 교회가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고, 사실은 하나님의 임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이 교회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뭐 을숙이 포함이에요. 사실은 궁극적으로 finally 어, 이게 가정이 하나가 돼서 어, 같이 어, 신앙생활 뭐 여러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건 우리의 이제 이론적인 생각이고 우리의 바람일 수 있는 건데, 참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되거든요. 예봉이도 사실은 나는 어, 이런저런 조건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아, 조건을 생각해 보면 한국 가는 건 좀, 어, 한국을 보내기가 참 애처로워. 음, 거기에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에게 보여진 그 분들의 삶을 보면 그렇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 음. 그래서 이곳에서 어떻게든 혼자, 혼자가 됐든 우리와 함께든 잘 독립을 하면 좋겠는데 이제 어떻게 인도하실지, 나는 이거는 이제 저의 생각과 또 하나님의 계획은 좀 다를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움직이실지는 이제 봐야 되겠죠. 근데 일단은 칠월 중순 이후면은 이제 영구영주권, 뭐 우리가 늘 그 부모님한테도 얘기할 때 그때까지는 그때까지는 해서 미뤄왔던 기간이야. 물론, 물론 그 이후에 이제 시민권을 따고 싶으면 삼 년이 더 있어야 돼요. 그건 또 나중 얘기고. 음, 그렇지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야지 일이 풀리는 거야, 사실은. 예를 들면 제가 어, 예봉이가 이제 한국 가서 좀 살기를 원한다. 그건 제 뜻인데 하나님이 계획은 그게 아니면은 못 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우리의 바램과 하나님의 뜻과 또 우리의 삶이 어떤 것에 포커스를 두고 우리가 영적인 삶으로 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다 일치가 돼야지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야. 지금 우리 박하은 교수도 개인적으로는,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아빠로서 어, 한국에 가기를 원해요. 저는. 왜냐하면은 작년 십일월에 처음 갔을 때 보니까 어, 제가 다른 사람한테도 얘기합니다. 십 대, 이십 대를 이 뉴질랜드에서 보낸 거잖아요. 이 뉴질랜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참 좋은 나라, 환경은. 그렇지만 굉장히 어, 사람 숫자도 적고 또 이렇게 어떤 인간의 관계를 맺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야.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져. 그래서 어느 교회를 갔느냐에 따라서 이 판이하게 자기의 삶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장례식도 가보고 뭐 이래 봤지만 어느 장례식을 가면 장례식이에요. 누가 돌아가신 거예요. 사람이 한 명도 안 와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그분의 인간관계가 안 좋아서라기보다는 그분이 어떤 교회를 참석하는 데가 없는 거야. 어떤 데를 갔더니 굉장히 많아. 뭔가 봤더니 그 교회 사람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민사회가 그런 식으로 움직여져요. 음, 움직여져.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십삼 년만 치더라도 우리 청년부들은 뭐 우리 교인이 많을 때는 사십 명까지도 됐고 했지만 많은 사람들을 접할 수 있지를 못하는 그런, 어, 교회 생활을 하기도 했었어. 사실은. 그게 우리의 현실이야. 작년에 이제 같이 가서 보니까 어, 교수님들 만나고 학회 가서 만나고 또 자기랑 같은 동료 조교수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갔다 온 얘기들을 들어보고 하다 보면 너무나 행복해. 이 사람은 좀 행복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또 다행인 것은 한국 가서 무슨 박사학위를 한다. 그건 좀 더 어려움이 있을 텐데 이제는 다 딱 다 학위도 취득했고 현재 지금 뉴질랜드 어, 좋은 대학에서 마케팅학과 자기 자리를 확실하게 굳히고 있는 교수예요. 음. 그런데 한국에 가서 이제 학회 참석을 하다 보니 어, 너무나 어, 제가 아빠로서 볼 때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행복한 곳에 있어야죠. 지금 이제 많은 어떤 그 어려움이나 리스크는 많이 제거된 상태고, 음. 진, 아, 아까도 우리 김민자 목사님하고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 우리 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딸, 딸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평범하진 않아. 어, 굉장히 뛰어나. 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일 년밖에 안 됐잖아요. 본인도 전번에 간증을 했지만 학연, 지연, 혈연 아무것도 없어. 솔직히. 근데 그냥 학회도 인터넷으로 보고 찾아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 년이 정확하게 지난 지금 시점에 많은 교수님, 음, 어, 모든 게 다 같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요번에도 우리가 깨우친 거는 교수님들을 다 만났는데 <laughs> 교수님들도 다 교수님이지만 직책이 그 교수님들도 굉장히 유명하신 교수님이 그 안에 또 있는 거야. 그런 분들하고의 어떤 관계를 잘 맺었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우리 박한 교수를 아, 잘 봤, 잘 봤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말이냐면 제가 볼 때도 정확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당연히 잘 보실 줄 아는 분들이겠죠. 그래서 지금 세 개, 네 개 대학에서 세미나도 개최하고 참 많은 성과를 이루었다. 음. 근데 나는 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어, 이것은 그, 그, 그 우리 딸의 믿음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믿음이다. 결국 모든 것은 다 영으로 돌리는 게 맞는 거고, 음, 왜냐하면 기낭 제가 얘기했지만 학연, 지연, 혈연이 없는 상태에서 음, 이제 삼십 살 된 갓 이제 교수가 된 사람이 한국에 가서 그 큰 학회에 가서 두각을 나타냈다? 어. 뛰어난 부분도 있지. 근데 나는 그런 뛰어난 부분이 있는 건 알겠는데 그러한 뛰어난 부분까지 하나님이 성장시켜 주시는 거 자기가 믿음을 드렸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드리느냐가 참 중요해. 지난 십삼 년 동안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는데 교인들을 보면서 좀 애석한 부분이 뭐냐 하면 뭐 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중요한 일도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본인의 행동은 굉장히 초라한 믿음 없는 사람의, 그러니까 그, 그 일이 마무리가 잘 안 되죠. 근데 그거 보고 참 많이 놀랐어요. 옆에서 보면서 어? 저 권사님, 어? 저 장로님은 왜 저렇게 저 일을 저렇게 믿음 없이 마무리를 해서 어, 결과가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애석한 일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기에도 뭐 이랬지만 우리 박하은 우리 딸도 그 맹장 수술을 하고 누구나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을 하느냐, 그래서 그 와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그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좀 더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사람이 되느냐, 요것이 관건인 것 같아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김길자 권사님 좀 삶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시잖아요. 두 분이서 생활하시고 어, 또 약간 외곽 지역에서 뭐 심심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세상적으로 보면 어, 심심하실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 영적으로 성령에 충만하시, 하시니 어, 굉장히 생활이 풍요로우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아, 그리고 그 두 분께서 그렇게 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고 계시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남이 볼 때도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 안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게 행복하신 것인지를 모르겠어요. 음. 우리 을숙이도 요즘에 그 필리핀 교회 선교팀들 그 교회도 한두 번 갔었고 또 한두 번 그 팀들도 왔었잖아요. 그래서 또 대접도 하고 하면서 그동안 십삼 년 전에 왔을 때는 고일 어리, 어린아이였단 말이에요. 어, 어린아이였는데 어, 지금은 그 십삼 년 동안에 어, 교회, 우리 예강이도 마찬가지고, 그 우리가 처음에 장비 다 들고 매주 다니면서 예배 드리지 않았습니까? 스피커, 뭐 강대상부터 해서 매번 가서 그걸 설치하고 예배 드리고 그걸 또 갖다가 집에다 다 놓고 우리 삶이 그랬어요. 어, 그런 훈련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또 믿음이 더욱더 좋아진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어떤 팀을 대접을 하던 뭐를 하던 아무런 문제가 되지가 않아. 이번에는 이제 필리핀 교회에서 이십오일 날 주, 그 크리스마스 예배를 갔었고 또 송구 영신 예배죠. 어, 오라고 얘기를 하셔서 갔는데 점심때에 갔는데 점심 식사를 하면서 그 롤리 목사님이 송구 영신 예배에 어, 말씀을 좀 전해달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 열두 시, 한 시쯤 됐잖아요. 그래서 다시 여덟 시에부터 예배를 드린대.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준비를 하고 또 을숙이가 어, 좀 통역을 하고, 제가 좀 영어를 할 수도 있었을 테지만 조금 좀 제 생각에는 어, 을숙이랑 이 콜라보로 조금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한 한국말로 읽고 또 을숙이가 영어로 translation을 하고, 아무튼 어, 그 예배도 아주 좋았고, 어, 그리고 그 다른 나라 교회 가서 송구영신의 어, 예배를 인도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저에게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예배를 잘 인도할 수 있게 어, 어떤 그 축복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드리고 왔고, 어, 그리고 그들과 또 함께 어떤 교제라고 할까요? 드리면서 또, 음, 필리핀 분들은 우리가 이천오 년인가 지금 정확한 연수는 모르겠지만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도 우리가 여기 오기 전까지 어, 세부에서 language school을 우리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필리핀 사람들의 되게 어, 그냥 familiar한 거죠. 그냥 친근하고 또 많은 부분에서 used 돼 있어, 그분들하고는. 그리고 생각보다 그분들이 어, 우리 한국 정서하고 상당히 많이 비슷한 점도 많아요. 그분들도 이제 스페인한테 사백삼십 년인가 식민지가 있었고 미국에 육십 년인가 칠십 년 있었고 우리랑 뭐 비슷한 환경도 있고 그 정서적으로 굉장히 그 풍부한 사람들이고 음악을 좋아하고 어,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정서적으로 많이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 missionary적인 이 work를 좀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가 설교 때도 말씀을 드리고 왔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 같이 위로하면서 어, 협력하는 그런 교회로 같이 성장하기를 어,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전해주세요.